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해요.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눈을 뜨는 아침부터 나 잠들기까지 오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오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사랑해요. 나를 인도하신 주님, 고난 중에도 나와 함께 하셨네. 내 아버지 되시며 내 친구 되신 주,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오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주님의 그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그 선하심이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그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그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그 선하심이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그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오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이 함께 읽은 말씀은 바울과 디모데가 처음으로 만나서 이제 선교팀을 이루는 장면입니다. 아, 앞서 그 십오 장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 요한의 동행 문제로 인해 그 의견 일치를 보지 못하고 그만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아, 앞서 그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마가 요한이 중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적이 있었죠. 이제 물론 나중에는 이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인정하면서 관계를 회복하고 이 마가 요한이라는 청년도 훌륭하게 성, 성장해서 또 교회를 섬기고 오늘 말씀에서는 자신을 거부했던 이 바울에게도 유력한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훗날 마가복음을 기록하는 놀라운 복음의 메신저가 되기에 이릅니다. 아, 그러나 이제 이번에는 아마도 이 열정적인 바울의 성미에 지난번 선교길에서 중도 포기한 이 마가 요한에 대해서는 부적격자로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울이 일 차 선교지였던 아, 루스드라에 다시 이제 방문하게 되었을 때 여기서는 이 디모데라고 하는 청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에 특별히 성경은 디모데 출신 성분을 언급하고 있는데 일 절을 보면 그의 어머니는 미, 믿는 유대 여자였는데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더라 그랬습니다. 즉 아버지가 이방인이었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청년이 대단히 신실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디모데는 그가 살고 있었던 루스드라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의 또 다른 성읍이었던 이고니온이라는 곳에서도 칭찬을 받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데 인천이나 수원 가서 물어봐도 다 알 만큼 그의 인격과 신앙이 출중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되어집니다.
특별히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다. 여기 형제들이라는 말은 헬라어 성경에 찾아보면 아델폰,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자, 사랑의 줄로 다른 이와 하나 된 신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 도시의 신자들, 곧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그가 칭찬받는 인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칭찬받았다는 말은 또 헬라어 성경에서는 마르티레오, 영어 성경에서 to be a witness, 그래서 목격자, 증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디모데라는 청년이 칭찬받는 그 내용이 무엇이었냐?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그렇게 칭찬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목격자와 증인으로서 주변의 모든 믿는 형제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바로 이러한 사람을 파트너로 삼고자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찾을 때 뭐 파트너나 직원이나 동료를 구할 때 뭐 스펙을 보고 경력을 보고 합니다만은, 아, 그러나 그보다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한 사람의 믿음과 신앙의 유산을 가장 중하게 보아야 할 줄을 압니다. 뭐 어디 출신이냐, 어느 학교 나왔냐 이런 거보다 여기 이 디모데도 흠이 있었죠. 그의 아버지가 이방인이라고 그 출신 성분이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이 당시는 바로 앞선 예루살렘 종교회의가 열릴 만큼 당시는 아직까지 이방인들과의 교류가 활발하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 아버지를 둔 디모데는 바울의 선교 전략에 있어서 부담이 되는 요소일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고 믿음의 공동체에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믿음의 출처와 깊, 깊이가 어떠한가, 이것을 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함께 협력하는 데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파트너를 택할 때 기준으로 삼은 것이 바로 이것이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이와 같은 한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께 헌신되어 있는가, 그의 믿음의 출처와 깊이가 어떠한가, 이를 통해 건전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좋은 파트너와 함께하는 조력자들이 어, 그 선한 만남이 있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